응, 너무 큰 데다가 올려서 삭제하라고. 그래서, 아, 아까 전화하신 분이 그분인가? <laughs> 찍어도 돼요?
이제는 아까 뭐 이거 했는데 뭐 두 번 했는데 뭐 자꾸 하면 뭐 좋노?
<laughs> 오늘 필터 교체라요.
네.
주기를 모르니까 <laughs> 해주시는 대로.
어, 두 달은 그냥 점검, 세 번째는 필터 교체래요.
두, 두 달은 점검이고 세 번째 필터 교체하면 육 개월마다 교체하시는 거라.
예, 세 번째 하면 점검. 예, 기본이 있죠 뭐.
여기는 필터가 몇 가지나 들어가요?
세 가지.
Membrane, membrane. 어, 아까워라.
받으실래요?
예, 조금이라도. 애들이 얼음을, 매실에 얼음을 받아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네, 비닐에, 비닐에 담아줘.
통에 담아야 되나? 그, 그 얼음도 저 화분에 좀 줄게요. 얼음랑 그 팩 같은 거 화분에 물 주고 있거든요.
아, 여기 받는 건 몇 개 안 되네. 열 개도 안 되는데, 뭐.
예, 저기 좀 뿌릴게요. <laughs> 예, 괜찮아요.
아, 열 개도 안 되는데?
병원 있으면서 화분에 물을 못 줘가지고. 알뜰히 해가지고 집을 샀거든요. <laughs> 평생 알뜰히 해야 돼.
다 알뜰히 해가 집 사지.
<laughs> 저희는, 저희는 알뜰히해서 집을 두 채 샀어요.
과소비해가 사는 사람 뭐, 집 못 살지 뭐.
<laughs> 경기도에도 집 안 팔고 내려오고.
음.
자이 아파트면 큰 거잖아요.
나는 그렇게 알뜰히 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.
<laughs> 우리는 누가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.
나도 도와줄 사람 없는데도 그렇게 알뜰하게
음, 근데 아주머니는 경제력이 있으시잖아요.
없어.
경제, 돈을 버시니까 팍팍 쓰지만 저는 돈도 안 벌고 집을 두 채 살려니까.
<laughs> 없어. 팍팍 쓰는 건 아닌데. 그냥 습관 자체가 그런 것 같아.
예. 무릎 휴지 한 장도 안 버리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알뜰하다 그러는데.
물 받아줄까요?
이, 이런 대화 너무 무겁지.
너무 마실 물만 받으면.
네. 물 한 방울도 아껴야 돼. <laughs> 커피 같은 거 드세요.
잘 안 먹어요. 그런 거는 잘 안 먹어.
음.
나는 그렇게 알뜰하게.
옆에 저런 걸 다 치워야 돼.
네.
옆에 있는 거를.
아, 점검할 때, 예.
예. 음, 옆에 뭐가 있어요?
아니, 없어요. 아, 예. 필터는 여기 있고, 여기 옆에 이제 어- 그거 있는 거는 묻혀야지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.
음, 음, 어지러워서 지금도 목마르다.
그래요.
또 더 받을 거야. 음, 여기. <laughs> 여기 두 개 하면 세 개네. 얼굴은 나오면 안 돼요.
안 돼요. 별로 화면에 그게 되기 때문에 안 돼.
<laughs> 화장 안 하시네요.
하여튼 화나는 게 귀찮아요.
건조해지잖아요, 겨울에.
저는 그런 건성 타입이라서 세수에 아무것도 안 발라도 건조하진 않아요.
음, 음, 지금은 건조해 보이시.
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.
음,
세수하고 바른 걸 깜빡했어. 그것도 피고 땡기고 이런 건 없어가지고.
음. 이런 것도 어머님이 다 사주셨어요.
<laughs> 옛날.
명절에 저희 집에서 했는데 비빔밥 그릇으로 쓰라고. <laughs> 가볍고 좋다고. 이제는 시골에 가서 명절 하거든요. 격주로 가던 것도 이제 명절 때만 오라 그러고 안 와도 된다 그래.
음.
강아지 좋아하시잖아요. 시댁에 강아지 열 마리가 태어났는데 어려서 다 죽고 세 마리 이제 집 안에 들라가 막 <laughs> 같이 자고 뭐 이런다.
아이고야, 왜?
춥고
강아지는 집, 아, 집 안에서 키워야 돼, 강아지는.
추워서 죽었는가 봐.
어, 그, 그, 바람막이 해주고 좀 안 해, 안 하셨는가?
아까 음, 보통 담요도 덮어주고 하시던데
그래. 그 태어나자마자 그래.
그 개가 그 젖이 없었는가 봐요. 그 젖도 못 먹고 이러니까.
우리 집은 강아지가 제일 위 어른이다, 상제.
<laughs> 조카들이 그거 한 마리에 오십만 원 받고 팔 수 있다고.
무슨 개인데 오십만 원을 받노?
어, 골든 리트리버거든요. 그래가지고 돈 벌라고 <laughs> 그걸 딱 사가지고는 암컷 수컷 한 마리씩 사가지고는 저 멀리 뭐 멀리서 사와가지고.
힘들 건데. 아, 돈 벌라고요? 힘들 낀데.
그래 한 번은 열 마리까지 낳아서 그때는 또 일곱 마리 팔아가지고.
요새는 대형견을 잘 안 키우려 하기 때문에. 음.
너무너무 크대요. 점점 커지대요.
예. 그렇게는 대형견 요새는 집에서는 잘 안 키우려 하니까.
음. 아.
그래서 그 하는 게 힘들게나.
<laughs>
다
감사합니다. 귀여운 개를 좋아하네요, 사람들이. 다
귀엽다기보다는 요새는 마당에 있는 집이 잘 없으니까 그냥 안에서 이제 키울 수 있는 거를 그래 하는 거지요.
데리고 자고 <laughs> 그래.
예, 뭐 우리도 뭐 침대는 뭐 강아지가 사용하고 뭐
아이고, 뭐라. 침대를 강아지를 사용해요.
같이 자요.
어, 네. <laughs> 좀 막, 개 있으면 무서워서 피하거든요.
그래요?
어, 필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
예.
그게 다 세 가지네.
예.
오늘은 membrane 네오센,
아니, 네, 육 개월 안 하는 거 멤버에는 일 년 넘어야 해요.
육 개월에 하는 거는 네오센스라고 합니다.
네.
네오센스 갈아주셨네요. 옛날에는 이거 갈았는 날짜까지 제가 그거 다 적었거든요.
요새는 컴퓨터 입력이 다 되니까 찍으면 바코드를 다 찍으면은 전산으로 다 전, 그게 되니까는 전송이 되니까는
<laughs> 제가 그, 제가 관리해야 한다고 그랬는가 봐요. 멤버십 안 하셔서 그랬나 봐요.
요새는 다 컴퓨터로 전산으로 하면은 짝짝짝짝 하기 때문에
뭐라. 네. 물이
없어요.
배가 너무너무 땡기다가 또 간질간질 하다가 이제 나았는지 어제는 막 하루 종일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일주일 만에 회복되는데 또 탈장 수술 해야 돼요.
어이구야.
각 병원에서 잘 하시는 것 같아서 탈장도 하려고.
예, 감사합니다. 샬롬.